자, originally community of large ranch. 원래 목초지였던 이런 목초지의 공동사였던 this 이 타운이요. 자, 이 타운이 become a center of intensive farming as a relations. 관개 농업의 집약이 되었습니다. 이거예요. 관개 농업은 뭡니까? 물을 대는 거지. 원래 어떻게 여기 목초지였는데 물을 끌어와서 여기가 뭐야? 이제 어떻게 물이 있으니까 다른 것들을 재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관개 농업의 집약이 집약 농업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자, 이런 관개 농업은 developed in the 20th century, 20세기에 발전된 겁니다. 라는 문장입니다. 자, 어떻게 이루어졌냐면, 이건 동격이에요. 원래 목초지였던 원래 커다란 목초지였던 이런 공동사회인 이 도시가 이 말이겠죠. 두 개 다 주어네요. 됐어요? 얘가 뭐가 됐다는 거야? 자, 집약 농업의 중심지가 됐다는 거죠. 자, 이것은 as a relations, 관계시설의 농업이죠. 관계가 된 집약 농업이야. 그러니까 관계시설이 된, 그러니까 관개라는 것은 물을 끌어들일 수 있는 집약 농업의 중심지가 됐다는 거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보니까 이 문장에서 명사가 나와 있는데 뒤에가 PP가 나와 있고 전치사가 나와 있죠. 기본적으로 우리가 be동사 플러스 PP는 동사의 문장인데, 자, PP가 나와 있고 뒤에 전치사구가 있다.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있다. 그럼 이건 무슨 문장이다? 주격 관계대명사의 생략이다. 이해되겠죠? 그러면 여기는 지금 사물이니까 뭐다? which. 과거 문장이니까 was가 생략된 거죠. 이것은 20세기에 어떻게 개발된 겁니다. 라는 문장이죠. 됐죠? 자, 전체 문장이 뭐였어? 두 개의 도시가 하나의, 이것은 두 개의 도시의 서로 compromise, 약속의 결과지요. result of compromise, 약속의 결과인데 이런 애들이 뭐 이게 뭐 우리가 뭐 whole country하고 F world라고 했어요? 이 두 도시의 하나의 결과야. 자, 그래서 이들이 이주를 했는데 이게 뭐였어? 뭐가 된 거야? 집약 농업지가 됐다는 거죠. In the Hall Country Farm and Ranch Museum. 자, 그래서 자, Hale Country Farm과 Ranch Museum 안에서 you can find the 자, blank than 20 example of farm equipment. 농기구에 약 200개 종류의 농기구 이상의 것을 볼 수 있습니까? 더 좋은, 200개 이상 것보다 더 좋은 것을 발견할 수 있겠어요.
많은 것들을 발견할 수 있다는 거죠. 해석해 보니까. 그래서 more가 되겠죠. 자, 왜냐하면 뒤에 이유가 있어요. From horse drawn machine. 자, 말이 끄는 이런 기계로부터 to the horse, huge steam tractor. 자, 큰 트랙터까지 다양한 것이 있다는 거지요. 문장 보니까 다양성이 있어. 그러니까 이건 better가 아니고 뭡니까? more지. 이해되니? 자, 그럼 문장 해석 어떻게 됩니까? in부터 어디까지야? Museum까지죠. 이런 데서 당신은 찾을 수 있다. 뭘 찾을 수 있다? More than, 자, more than 200, 아, 여기까지네요. 더 많은 것들을 찾을 수 있다. 됐어요? More example이겠죠. 목적어입니다. 뭐보다? 200 example of farm equipment보다 더. 자, 여기는 이렇게 꾸며주겠죠. From horse drawn machine부터 to huge steam tractor까지 다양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라는 문장이죠. 되셨죠? 그래서 1번에서는 뭘 배웠어요? 능동과 수동을 찾는 문장이죠. 두 번째, 2번에서는 2번에다 여기다 별표를 쳐놓으세요. Make가 몇 형식 동사다? 5형식 동사다. 그럼 여러분들이 공부를 한다면 자, 1형식부터 5형식까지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동사의 구조들을 싹 파악해 놓은 게 좋다. 문장의 형식을 보면서. 물론 나에 대한 나의 욕심이겠지만. 자, 3번은 해석의 문제입니다. More than이냐, better than이냐. 자, 뭘 배우고 있습니까? 문장의 형식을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시라는 겁니다. 알겠죠?